안녕하십니까. 신사동의 뉴현대 아파트 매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구초등학교 바로 옆에 물건지인데요. 신사동 550-5번지 뉴현대 아파트 4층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물건지입니다. 총 10세대가 살고 있는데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해당 층은 4층입니다. 총 6층이네요. 현재는 임대 중이고 전세 9억 5천만 원에 임대 중입니다. 언제든지 이사 가능하고 10월 말에 전세가 만기입니다. 실평수는 35평이고 공급 면적은 39평입니다. 넓은 거실, 남향, 방 3개, 욕실 2개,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주차도 가능하고요. 압구정역 한남대교 올림픽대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압구정 현대아파트와 현대고등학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표시하는 부분이 물건지입니다. 자, 위에가 압구정 현대이고요. 그 다음에 가로수길이 있고, 자, 여기는 한남대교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동호대교가 있고, 물건지 지척에 5분 거리 올림픽대로가 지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한강 건너편에 강변북로입니다. 자, 신구초등학교 바로 담벼락 건너편에 바로 물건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 예정에 있는 학부모님이나 그리고 초등학교 학생이 있는 학부모님들께서는 본매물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대지권 비율은 459.1분의 52.33입니다. 매물 급매가로 진행합니다. 15억 3천만 원이고 가격 절충은 불가합니다. 매물에 대한 궁금한 내용은 강남부동산 중개 02-545-9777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